여보세요, 나야.
나 불러?
아니? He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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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ey
나 타도 되냐?
에이.
hey.
나 지금 낯 들었는데.
타타타타.
에헤이.
에헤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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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에헤. 어, 어.
잡았어.
어, 잡았어.
<laughs> 잡았어.
내가 운전대 잡아.
<laughs>
어, 나 방금, 방...
너는 그쪽으로 가고 난 벙커로 갈게.
아, 레토, 오.
사격장.
어디, 어디 벙커?
야.
우후.
저번에 같이 추락한 거 알고 있지? 그런 거야?
어. 그래서 지금도 그럴 것 같아. 아.
아,
어, 저 기자랑 있다. 킬, 이 킬.
Hey hey hey.
하나 더 간다.
Hey hey hey.
어, 이쪽에.
응, 이거 하나 줄게. 어.
간다니까?
온다. 손님 오신다.
잡았어.
터쳐버려. 터쳤다. 한 명 죽었다.
한 명 있다, 한 명 있다, 한 명 있다, 한 명 있다.
한 놈 더 있다. 세 명이었어.
아! 킬.
아, 내 건데. 내 건데.
반응. 차차차차차차.
한 명 기절. 터쳐, 터쳐. 터쳤다.
나이스, 개꿀.
Hello, hello. Hello, hello. 아유, 형님들 감사합니다. 아유, 구상도 많으시네.
야, 개꿀.
Sorry, sorry. I love you. I love you. I love you. I love you. 괜찮? Are you 괜찮? 야, 에스알 소형기, 야, 바로 뺏어가는 거.
아, 언제나 최고 속도 달려야지. 뭐 하는 거야, 이렇게 느려가지고.
우후. 우후, 진짜 뒤질 것 같아, 여기서 떨어지면. <laughs> 와. 아.
뭐 하는 거야?
<laughs>